13장 8절입니다. 로마서 13장 8절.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누가복음 10장 27절에서 28절 말씀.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하시니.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많은 열매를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오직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사랑이 인생의 목표일 때 유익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인생의 목표를 돈, 명예, 성공 여기에다 둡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우리 인생의 목표를 다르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만일 세상 사람들처럼 거기에 목표를 두면 우리가 자칫하다면 쏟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전체의 목표를 한마디로 얘기하면 사랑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인생의 목표를 전도 아니면 교회 봉사 이런 것도 이렇게 두는 경우가 있는데요. 우리가 성경에는 사랑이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에 보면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첫째는 이것이요 둘째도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고 말씀하신 것이 우리 인생의 목표입니다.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 선지자가 얘기하는 본질, 실체가 바로 이 두 말씀에 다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랑이 인생의 목표를 삼을 때 우리가 어떤 유익이 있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3장 8절 말씀, 피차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아멘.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굉장히 힘들게 노력해야 지킬까 말까 한 것이 율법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남을 사랑하기만 하면 율법을 다 지킨 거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율법은 노모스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하나님의 법, 율법이에요. 성경에 보면 십계명도 있고요. 또 613가지 율법도 있습니다. 이것을 다 지키려면 유대인들이 굉장히 힘들게 지켜도 제대로 못 지켜요. 그만큼 힘들어요. 그런데 성경에 뭐라고 기록해 놨냐면, 너가 율법에 순종하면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꼬리가 되지 않고 머리가 되며 떡강주리에 뭐 이렇게 많아지고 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율법을 지켜야 되고 순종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사랑하면은 이 율법을 다 지킬 수가 있습니다. 사랑이 인생의 목표일 때 율법을 다 지키고 복받는 삶이 됩니다. 요한일서 5장 3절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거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계명을 주신 게 있어요. 딱 하나밖에 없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게 예수님의 계명이에요. 예수님이 뭐 많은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쉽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율법 지키는데 그렇게 힘드는데 사랑하는 거는 쉽다고 이렇게 성경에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그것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이 인생의 목표일 때 율법을 다 지키고 복이 있는 인생이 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요, 왜 그렇게 쉬우냐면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쉼을 얻을 때 그 사랑하는 삶도 우리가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것은요, 쉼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 율법을 지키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너희들이 율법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힘들게 살아라 그렇게 얘기하지는 않았어요. 그럼 율법 지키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말씀도 하시지 않았어요. 율법을 다 지키라 그랬어요. 그런데 율법을 지키기 위해 노력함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사랑함으로, 그것도 예수님 안에서 사랑함으로 지킬 때 쉽게 우리가 율법을 지킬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 다니면서 아가페 사랑을 하려고 애씁니다. 그런데 이게 애쓴다고 될 일이 아니에요. 우리는 사랑할 수 있는 자로 벌써 바뀌어졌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로 바뀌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려고 하면 사랑할 수 있어요. 그것도 쉽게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 때 인생의 초점을 잘 맞춰야 돼요. 많은 성도들이 인생의 초점을 잘못 맞춰요. 세상 사람들이 맞추는 초점에 맞추고 있어요. 뭐 세상의 성공, 뭐 물질의 부여, 인간관계 이런 데 두고 있어요. 그러면 인생이 꼬이게 돼 있어요. 왜 그러냐면 세상 사람들이 그 인생 초점 맞추는 거에 거기에 맞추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초점을 사랑에다가 맞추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특별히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인생의 목표가 됨으로 율법을 다 지키고 또 복받는 인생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사랑을 행하면 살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7절에서 28절 말씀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아멘. 이 말씀은요, 어떤 유대인이 와서 예수님께 물었어요. 영생을 얻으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예수님께 그렇게 묻자 예수님께서 율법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이 유대인이 예수님께 율법에는 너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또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다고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 너가 그것을 지켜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영생을 얻으리라. 그런 뜻이에요. 사랑하면 영생을 얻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또 내 이웃이 누구냐고 물을 때 또 이렇게 사마리아 그 사람의 어떤 비유를 들어가면서 얘기해요. 그 강도 맞은 사람을 이렇게 도와주는 그것을 이렇게 얘기하시는데요.
사랑을 행하면 영생을 얻는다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요, 아가페 사랑이에요. 아가페 사랑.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아가페 사랑을 합니다. 그리고 이웃 사랑할 때도 아가페 사랑을 합니다. 이 아가페라는 그 단어를 써요. 사랑이 인생의 목표일 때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된다고 이렇게 말하고, 성경에는 영생을 얻게 된다는 그 말을 여러 가지 단어로 써놨어요. 어떨 때는 구원이라고, 너희들이 사랑할 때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또 천국 간다는 말을 쓴 것도 있고요. 또 어떨 때는 제자가 된다고 이렇게 얘기해 써놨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 뭐 똑같은 얘기예요. 영생을 얻는다, 사랑, 뭐 천국 간다, 또 뭐 제자가 된다, 똑같은 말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5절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는지 우리가 많이 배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고 또 부활을 마음으로 믿을 때 구원을 받는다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또 이건 또 뭐 사랑하면 영생을 얻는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 이 두 가지 다가 이렇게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다. 그냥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이렇게 믿으면 그냥 내가 믿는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진짜 믿는지 안 믿는지 우리가 확인할 길이 없잖아요. 그래 진짜 믿는 사람들은 사랑하는 삶을 같이 삽니다. 그게 같이 가는 거예요. 사랑이 인생의 목표일 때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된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현실 교회에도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그러면서 믿음을 이렇게 가볍게 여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는 예수 믿어. 그럼 교회도 나와요. 그런데 사랑을 하지 않아요. 그러면 사실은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이 아닐 수도 있어요. 요한일서 3장 14절에 보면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형제를 사랑하는 자가 생명에 들어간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지 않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 다니는데도 사랑하지 않고 용서하지 않는다면 아직 사망에 머물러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주변에 우리를 힘들게 한 사람 많습니다. 그게 가족일 수도 있어요. 또 친구일 수도 있습니다. 나에게 상처 주는 상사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한다면 그게 뭐냐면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가페 사랑을 하라고 하는 것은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이시면서 우리 십자가에서 우리 죄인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희생을 하셨어요. 그 사랑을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이 인생의 목표가 될 때 영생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내가 그 안에 거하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예수님은 포도나무시고 우리는 가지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할 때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 예수님께 붙어 있는 것, 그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걸 얘기합니다. 예수님과 교제하는 것을 얘기해요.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할 때에 많은 열매를 맺지만 예수님께 떨어지는 동시에 아무 열매를 맺을 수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매란 말은 카포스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실제 의미는요, 하나님 보시기에 의미 있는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 열매. 여러분, 가실에 이렇게 열매가 이렇게 주렁주렁 달린 나무가 있고요. 열매가 없는 나무도 있습니다. 열매가 없고 그냥 앙상한 가지만 있는 나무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예수님께 붙어 있을 때 열매를 많이 맺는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요, 다른 말로 어떤 열매를 맺냐면요, 사실은 사랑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와 절제, 이런 것들을 열매 맺는 삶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인생의 목표가 될 때 열매 맺는 삶을 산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사고방식으로 살면 우리가 열매가 없는 삶을 살아요. 세상의 사고방식으로. 누가복음 10장 41절에 보면 마르다야 마르다야 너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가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말씀을 듣고 예수님하고 이렇게 얘기를 듣고 있었어요. 그런데 마리아가 열심히 일하면서 예수님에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이 마리아 보고 좀 내 일을 좀 도와주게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자 예수님께서 너가 많은 일로 그렇게 근심하지 말고 이렇게 마리아를 칭찬해요. 이렇게 마리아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예수님 그냥 말씀만 이렇게 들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좋은 편을 택했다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물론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면 하나님께서 잘했다고 하기도 하겠지만, 그러나 더 하나님이 귀하게 생각하는 것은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이것을 더 귀하게 여긴다는 그런 뜻입니다. 사랑이 인생의 목표일 때 열매 맺는 삶을 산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길 가다가 나무가 있었는데 거기에 보니까 이렇게 열매를 따먹으려고 딱 보니까 열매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합니다. 그리고 그 얼마 있다가 다시 그 무화과 나무를 보니까 무화과 나무가 완전히 말라가지고 죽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삶에 있어서 꼭 열매가 있어야 된다. 열매가, 나무에는 열매가 중요해요. 그 무화과 나무 죽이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열매 있는 삶을 살라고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열매 없는 삶은 어떤 삶인가? 바리새인과 같은 삶이에요. 신앙생활 열심히 하긴 하는데, 뭐 율법을 열심히 지키는 것 같긴 하는데, 뭘 하기는 열심히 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없어요. 하나님을 진짜 알지도 못해요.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요, 열매 없는 삶이 됩니다. 헛된 삶이 돼요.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 보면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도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이 없는 삶은요, 굉장한 것 같아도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시는 기준이 있다면요, 우리에게 이 속에 사랑이 있는지 없는지 그걸 보세요. 우리가 천국 들어갈 때도 사랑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 보세요. 그리고 이 땅에서도 우리가 헛된 삶을 사는가, 의미 있는 삶을 사나, 이 두 기준은요, 사랑하는 삶을 살았으면 잘 살았어요. 그런데 사랑이 없다면 그 사람은 헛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삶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정말 이것들을 많이 놓치고 살아가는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사랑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그것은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있다는 걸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사랑을요, 우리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 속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거해야 돼요. 교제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교제하는 데 초점을 맞춰야 되지, 우리가 다른 데 초점 맞추면 이게 사랑이 잘 안 됩니다. 세 번째로는요, 우리가 매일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사랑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모든 말씀에 아멘하고 사랑하는 자지만 또 사랑을 목표로 살아가는 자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정말 잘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자입니다. 우리가 사랑의 인생의 목표가 되므로 열매 맺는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사랑이 인생의 목표가 될 때 유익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많은 성도들이 인생의 목표를 잘못 잡으면요, 여러분의 인생이 헛된 삶이 될 수 있어요. 헛고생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인생의 목표가 사랑이 될 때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이 인생의 목표가 될 때 율법을 다 지키는 자입니다. 그리고 또한 또 영생을 얻게 된다고 했습니다. 또 열매 맺는 삶을 살게 된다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정말 사랑이 인생의 목표가 되므로 우리가 저와 여러분 주님 앞에서도 정말 의미 있고 정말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을 잡음으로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저희들이 우리 삶 가운데 마음 중심으로 정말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은 인생의 목표를 잡고 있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생의 목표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사랑하는 삶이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실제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사랑하고 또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함으로 정말 하나님 앞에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